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양한 면 요리를 먹방하는 면과장입니다. 오늘은 볼일이 있어서 이렇게 양산까지 왔는데, 양산하면 가장 큰 시장이 양산 남부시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뭘 먹을까 많이 고민했는데, 제가 10개월 전에 자갈치 선지국수를 먹고 이렇게 너무나 감동받아가지고 양산 남부시장에도 선지국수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양산 남부시장은 첫 리뷰입니다. 큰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부산 저희 집에서 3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였는데 가깝습니다. 뭐 작은 시장이겠지 하고 왔는데 어우, 부산에서 구포시장급이랍니다. 아주 큰 시장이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남부시장 계속 지금 돌고 있는데 어디인지 지금 위치를 못 찾겠거든요. 제가 항상 시장 리뷰를 할 때마다 제일 힘든 게 위치적으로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제가 블로그를 봤는데 블로그에도 어디 위치에 있는지 정확하게 안 나와가지고 오늘은 좀 꼼꼼하게 어떤 곳인지 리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부시장 앞 다이소 찾아오시면 됩니다. 건너편에 남부극장 간판 보이고요. 그리고 양산 금방 옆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표시한 곳까지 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저기 보이는 안쪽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남부시장 안에서도 유명하다고 하고 유독 이곳에만 손님들이 많은 것 같기도 했습니다. 양산 구독자 몇몇 분들이 예전에 추천해 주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가격 저렴하고 양 많이 주는 곳으로 소문난 태평양 분식입니다. 차림표 보면 5,000원 메뉴는 단 하나도 없는 게 가격 저렴하다는 게 증명이 되었고요. 일단은 기본적인 시장 칼국수 한 개 주문했고요. 다음은 시장 김밥 주문했습니다. 두 줄에 3,000원이니까 한 줄에 1,500원인 꼴. 마지막으로 선지국수, 그리고 궁금했습니다. 선지 칼국수는 어떻게 나오는지 두 개 주문했습니다. 3,500원 시장 칼국수 예상대로 양 많고 단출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면은 두꺼웠습니다. 어우야, 큼지막한 아삭고추라고 해야 되나요? 오이고추라고 해야 되나요? 괜히 식탁이 풍성해 보입니다. 이 집 깍두기 잘하더라고 인정합니다. 적당히 새콤하고 약간의 단맛. 아이구야, 햄 들어간 김밥이었습니다. 저는 꽉 찬 재료보다는 소박한 김밥 재료가 좋더라고요. 4,000원 선지 칼국수 먼저 주문했습니다. 선지국수는 조금 있다가 따로 주문했습니다. 들어간 선지는 조금 큰 한 덩이 정도였고요. 4,000원 가격이 이 정도면 양 괜찮은 거라 생각합니다. 큼지막한 선지도 많이 넣어주시고 스지라고 하죠. 쫄깃한 소고기 힘줄 부위 많았습니다. 보이는 게 4,000원 양이고요. 많았습니다. 국수면도 많았고 꽉꽉 눌러 담아주신 것 같습니다. 조금 여기 선지 국물은 조금 라이트한 가벼운 느낌입니다. 깊고 묵직한 맛은 아니었어요. 칼국수 면으로 봤을 때 국물은 라이트하고 살짝 따로 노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안 뜨겁습니까?
네, 괜찮아, 우리는.
아, 괜찮습니까? 예. 근데 이거는 왜 주시니? 덜어보라고. 아, 덜어보라. 아, 저는 이거 나 고추 이거 해갖고 이거 뺐다. 아, 이거. <laughs> 아, 예.
그래갖고 이제 두 분이니까 맛봐라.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면이 이렇게 계속 끊어져.
예, 선지 칼국수.
소면입니다. 근데 나오자마자 먹어봤는데 쌀국수 느낌처럼 끊어지고 떡이 되어버려서, 알다시피 이 면이라는 게 후루룩 입으로 땡기는 맛이 좀 있어야 더 맛있거든요. 여보, 국수는 집중이 안 되는데? 내가 나오자마자 바로 먹었잖아, 지금. 이거 달라. 어우, 잘. 너무 좁아, 이게.
다리를 가만히 하고.
어.
우리끼리 할까요? 우리끼리 할게요.
35분 저쪽은 아니고. 그래서 내가 나는 그 생각을 어? 그래 그 생각을 못했어. 못했는데 이제 대화를 아저씨가 이제 뭐 얘기하면서 조심해서 어머 사장님 어떻게 해요?
진짜 맛있다.
집에서 모르잖아.
이건 맛있다.
신발 주고 이러니까 걱정이
이것도.
갑자기 근데 마침 그날 내가 가는 날 나는 치마가 있길래 집에서 빨아놓고
들어간 무의 달달함과 시원함은 있습니다. 편안한 선지국 느낌이고 단전에서 올라오는 깊은 맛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녁에는 배추전국 먹어야 돼.
칼국수는 딱 그냥 시장 칼국수, 시장 가서 흔히 먹을 수 있는 평균적인 딱 그 맛이고요. 제가 먹었을 때 면이 두꺼워서 그랬는지 몰라도 씹을 때마다 밀가루 맛이 있었습니다. 칼국수 육수도 괜찮았고 양도 푸짐했고 3,500원 퀄리티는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먹은 날만 이렇게 면이 나온 건지 잘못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드신 분들이 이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면을 넣어서 선지국 진한 맛이 희석되는지 몰라도 기름진 칼칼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은 안 맞을 듯 싶습니다. 맑은 느낌의 소고기 뭇국 등 편안한 걸 원하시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 사람 입맛은 다르니깐요.
나는 벌써 하루가 나 물살도 나이가 들어. 우리 집 아줌마가 우리 고모님이 여기서 일을 해주시고 했거든. 여기서 조금 다 여러 가지 안 결혼하고 신랑 따라 처음 왔는데
가격 대비 양은 많다.
솥단지가 양은 솥인데 금방 사온 양은 똑같아. 포장그자 너무 깨끗해. 다 누런 거 다 시작하는.
3500원 칼국수는 가격 대비 평범했습니다. 당연한 결과이고요. 선지국수는 바로 이렇게 나오자마자 제가 먹었는데 이렇게 원래 소면이 그런가 이렇게 잘 모르겠는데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괜찮았던 게 선지 칼국수였고요. 그리고 선지국 같은 경우에는 다소 이렇게 조금 약간 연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깍두기 너무 맛있었고요. 고추, 아유, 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에도 좋은 면 요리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